감자.
밥 먹읍시다. 야, 밥 먹고 저 빨리 짐 싸야 되겠네. 가위 어디, 아니 칼이 아까 어디 갔지? 작은 게? 작은 게 있었는데.
아따, 이것도 지랄을 해버리.
뭐요? 음. 음. 음, 아, 맞다. 응? 건포도 어디 갔지?
여보세요? 네. 왔어? 알았어.
음. 무화과. 음. 음. 마다카미야. 다이어트요? 그게, 그게 뭐예요? 음. 맛있어. 그거 나 또.
새콤새콤하고 뭐.
음.
냄새가.
그거 맛있어.
또 피 터진 것 같아.
그거 내가 거기다가 고기 썰었어.
어디다가?
쟁반. 닭가슴살.
가람 깎아야. 콩콩이를 안 하고 씻어놓구만.
맛있다. 무화과 샐러드. 채소가 좀 부족하다. 샐러드에다 밥을 먹나? 샐러드에다 밥 먹는 사람도 있나?
물 더 줘?
응. 여기 다진 마늘 들어가서 내가 안 주는 거야. 됐다. Thank you. 뭐 얼음 어디 갔어?
얼음이 버린 게 나가보더라.
풀을 좀 더 넣었어야 되는데.
무엇을?
풀, 찌꺼리랑. 그러니까 티비 왜 들었어?
불러가 털어놔 이놈 먹느라고.
진이야, 티비 꺼. 핸드폰 뭐 해줘?
아니.
빅스비? 그거는 알람 맞춰달라고 하면 돼. 말로 해달라면 지금 알람 맞춰줘.
뭐.
지금 몇 시냐고 물어보면 몇 시인지 알려줘. 응.
그, 그냥 이 상태에서?
응. 어.
뭐든 눌러야 되잖아.
Hi 빅스비. 여섯 시 사십 분에 알람 맞춰줘.
오늘 오후 여섯 시 사십 분 알람을 맞췄어요. 팔 분 후에 알람을 울릴게요.
Hi 빅스비. 오늘 영암 날씨 알려줘.
오늘 정읍시 영원면의 날씨는 대체로 흐리겠으며 최저 기온은 십사 도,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입니다.
해줘?
다음에.
왜? 생각보다 편해. 하면은
이거 지금 먹는 건 옥수수 아니야.
내가 중국에서 갖다 주면 옥수수 다 먹었어?
냉동시켜놨어.
그거 찐 거라 빨리 먹어야 돼. 갖다 주면 직진박씨 먹어서 없애버려야 돼. 겨울 오기 전에 전기온수기 설치해야겠다. 꽂아놓으면은 그래도 우리 세 명 충분히 하고도 남아.
바로바로는 못하지.
계속 돌지 이제.
응.
계속 충전해. 지가 바로바로 계속 계속 쓰는 거야 계속.
응. 그러긴 그래.
와, 어두워졌다. 우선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드 먹고 왔더니 어두워졌네. 요즘 방송에 신경을 못 써가지고 죄송합니다. 다른 쪽에서 자꾸 저를 부르는 일이 있어가지고 그 일이 되면 또 여러분들한테, 예? 풍풍풍풍 덜거리지 않을까 싶어서 예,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돼.